반갑습니다. 퐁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오전 5시 30분이 되겠습니다. 비 온다고 갖은 핑계 대면서 운동 안 하고 누워 있으면서 호가창 보고 계시죠? 당장에 일어나야 될 것이고요. 어제 싹슬의 고가 위치를 보시게 되면 22.33달러죠. 제가 싹슬의 Expectation Moving Range에서 22.29달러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0.04달러의 차이밖에 나지 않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이고, 싹슬의 inverse sox의 저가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 9.06달러죠. 제가 EMR을 9.06달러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한치의 오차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장전과 장 시작이 싹슬의 고점인 것을 모르고 오른다고 도파민 터지면서 매수 버튼 누르고 있죠. 전혀 주식을 모르는 것이다. 어제 SPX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저가의 위치가 5952포인트죠. 제가 5952 감마 exposure에서 중요한 지지의 숏 풋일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그 위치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에 왜 이렇게 변동성이 작은지는 여러분들께서 제가 하루짜리만 공개한다는 영상에서 6월 30일 JP모건이 어디에 찍을지를 다 정해놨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자석이 붙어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가 없다. 이걸 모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오르지 않는지 내리지 않는지를 이해를 못하면서 재미없는 장을 이해를 전혀 못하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여자친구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아무리 순댓국을 먹고 싶어도 여자친구가 고르곤졸라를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순댓국 대신에 고르곤졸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힘이 없는 것입니다. 제이미 다이먼이 힘이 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러한 입장에서 숏은 먹을 게 있다 없다. 숏은 먹을 게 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강낭콩 주워 먹으려고 숏하지 않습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다음 주도 싹슬은 제 손안에 있습니다.